아니, BTS 해체해도 한국어 배우는 사람 더 늘어난다고?
2024년 6월 전 세계 아미들이 슬퍼했습니다. BTS 멤버들이 군입대를 마치고 완전체로 돌아오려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그룹 활동은 사실상 중단 상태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예측했습니다. 한국어 학습 붐이 꺾일 것이다. 언론은 분석했습니다. BTS 효과의 종말. 그런데 2024년 말 통계가 나왔습니다. 전 세계 한국어 학습자 수가 전년 대비 40% 증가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2024년 8월 태국 방콕 BLACKPINK 콘서트장 4만 명의 관중이 Kill This Love를 떼창했습니다. 한국어로. 영어 가사가 아니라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불렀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팬들은 서로에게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대박, 미쳤다, 진짜 최고. 2024년 10월 멕시코시티 Stray Kids 팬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카페에 모여서 한국어를 공부합니다. 30명이 넘는 멤버들, 그들은 신곡 가사를 분석하며 한국어 표현을 배웁니다. 선생님은 따로 없습니다. 서로 가르치고 배웁니다. 2024년 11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NewJeans 팬들이 운영하는 한국어 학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대신 학생들은 배운 한국어로 다른 사람을 가르쳐야 합니다. 선순환이 만들어졌습니다. 2024년 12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세븐틴 콘서트 시작 1시간 전 입장 대기줄에서 팬들이 플래시몹을 했습니다. 한국어로 고잉 세븐틴 명대사를 외쳤습니다. 민규야 사랑해. 수백 명이 함께 한국어로. BTS가 시작했지만 이제는 멈출 수 없는 현상이 되었습니다. K-Pop의 언어 혁명은 단 하나의 그룹을 넘어섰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팬덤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문화운동이었습니다. 왜 BTS가 활동을 안 하는데도 한국어 학습자가 늘어날까요? 답은 간단했습니다. BTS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2024년 한국어 학습 동기 조사 결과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BTS 팬이라고 답한 사람은 28%였습니다. 가장 많았지만 전체의 3분의 1도 안 됩니다. BLACKPINK 팬은 19%, Stray Kids 팬은 12%, 세븐틴 팬은 9%, NewJeans 팬은 8%였습니다. 나머지 24%는 다른 수십 개의 K-팝 그룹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했습니다. 하나의 그룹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BTS가 문을 열었다면 다른 그룹들이 그 문을 더 넓혔습니다. BLACKPINK는 여성 팬층을 확대했습니다. 글로벌 여성 팬 중 73%가 한국어를 어느 정도 합니다.
How You Like That 한국어 가사를 외우는 비율은 89%에 달합니다. 특히 태국에서 BLACKPINK의 영향력은 절대적입니다. 리사가 태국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태국 10대 소녀들 사이에서 한국어는 멋진 언어가 되었습니다. 영어보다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늘어났습니다. Stray Kids는 다른 방식으로 기여했습니다. 자작곡의 힘이었습니다. 멤버들이 직접 쓴 가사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 의미를 이해하고 싶어 했습니다. 번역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신곡처럼 창의적인 한국어 표현을 팬들은 원어로 이해하고 싶어 했습니다. 영어권 팬들의 한국어 독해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NewJeans는 새로운 세대를 끌어들였습니다. 2022년 데뷔한 이 그룹은 Z세대에게 폭발적 인기를 얻었습니다. 14세에서 18세 사이 청소년들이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하이프 보이 영어 버전보다 한국어 버전을 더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어가 더 감정이 잘 느껴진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세븐틴은 자체 콘텐츠로 한국어를 가르쳤습니다. 고잉 세븐틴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은 일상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예능 보면서 한국어 배워요. 재밌어서 공부하는 느낌이 안 들어요. 각 그룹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한국어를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각 그룹은 서로 다른 팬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BTS로, 어떤 사람은 BLACKPINK로, 어떤 사람은 NewJeans로 한국어를 만났습니다. 진입점이 다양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모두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언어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양한 그룹이 있다는 것은 다양한 진입점이 있다는 의미다. 이것은 혁명이 지속 가능한 이유다. 하나의 문이 닫혀도 다른 문들이 열려 있다. 이제 한국어는 하나의 그룹이 아니라 K-팝 전체 산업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89개의 신인 그룹이 데뷔했습니다. 각 그룹마다 새로운 팬층이 생겼습니다. 각 팬층마다 새로운 한국어 학습자가 양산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K-팝을 그만둔 사람들도 한국어는 계속 쓰고 있었습니다. 2009년 파리. 32살의 소피는 광고 회사에서 일했습니다. 매일 비슷했습니다. 아침 출근, 회의, 점심, 야근, 퇴근. 지루한 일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소피는 유튜브를 보다가 우연히 한 영상을 클릭했습니다. 빅뱅의 RISE였습니다. 중독성 있는 멜로디였습니다. 소피는 계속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가사가 궁금했습니다. 한국어였습니다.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매력이었습니다. 소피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독학으로. 온라인 자료를 찾아서 저녁마다 1시간씩 공부했습니다. 취미였습니다. 일상의 탈출구였습니다. K-Pop은 소피에게 활력을 줬습니다. 몇 년이 지났습니다. 소피의 한국어 실력은 꽤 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도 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음식도 만들어 먹었습니다. 한국은 소피에게 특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2014년 소피는 딸을 낳았습니다. 엠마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육아가 시작되면서 소피는 K-팝을 듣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너무 바빴습니다. 하지만 가끔 집에서 한국 노래를 틀었습니다. 엠마는 엄마가 듣는 이상한 노래에 익숙해졌습니다. 엠마는 자랐습니다. 2023년 엠마는 9살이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이 NewJeans 얘기를 했습니다. OMG 뮤직비디오를 보고 난리였습니다. 엠마도 봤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깨달았습니다. 어? 이거 엄마가 듣던 그런 노래네. 엠마는 집에 와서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이거 한국 노래야? 소피는 화면을 봤습니다. NewJeans였습니다. 응, 한국 노래야. 엄마도 한국 노래 좋아해. 엠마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엄마 한국말 할 줄 알아? 소피는 웃었습니다. 조금. 엄마가 가르쳐 줄까? 그날부터 소피와 엠마의 한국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30분. 소피는 엠마에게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엠마는 신기해했습니다. 엄마, 이거 블록처럼 생겼어. 소피는 15년 만에 한국어를 다시 공부했습니다. 딸을 가르치면서 자신도 배웠습니다. 2024년 엠마는 학교에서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안다는 것만으로도 특별했습니다. 엠마 사랑해가 뭐야? 엠마, 이 가사 무슨 뜻이야? 엠마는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 엄마가 가르쳐줬어. 우리 엄마는 한국말 진짜 잘해. 소피는 딸과 함께 NewJeans를 들었습니다. 15년 전에는 빅뱅을 혼자 들었습니다. 지금은 딸과 함께 NewJeans를 듣습니다. 같은 한국 음악이지만 세대가 달랐습니다. 하지만 언어는 같았습니다. 한국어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엠마가 물었습니다. 엄마, 엄마는 왜 한국말 배웠어? 소피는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가수가 있었거든. 빅뱅이라고. 그 사람들 노래를 이해하고 싶었어. 엠마가 말했습니다. 나도 똑같아. 나는 NewJeans 때문에 배우고 싶어. 소피는 깨달았습니다. 15년의 간격. 그런데 같은 이유. 좋아하는 음악을 이해하고 싶어서. 그리고 그 음악은 한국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세대는 바뀌어도 한국어는 계속되었습니다.
2025년 현재 소피와 엠마는 함께 한국 드라마를 봅니다. 엠마는 이제 자막 없이도 간단한 대사를 알아듣습니다. 소피는 뿌듯합니다. 저녁 식사 때 둘은 가끔 한국어로 말합니다. 맛있어요. 고마워요. 프랑스에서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어로 대화합니다. 자연스럽게. 소피는 가끔 생각합니다. 10년 후 엠마가 어른이 되면 엠마도 자기 아이에게 한국어를 가르칠까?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한국어는 세대를 넘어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비단 소피와 엠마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2010년대 소녀시대 팬이었던 미국 엄마가 2020년대 IVE 팬인 딸과 함께 한국어를 배웁니다. 2000년대 동방신기 팬이었던 일본 아빠가 2020년대 엔하이픈 팬인 아들과 콘서트에 갑니다. 둘 다 한국어로 떼창합니다. 통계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K-팝 2세대 팬 중 67%가 현재도 한국어를 사용합니다. 자녀와 함께 K-팝을 즐기는 부모는 18%입니다. 이 비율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K-팝은 한 세대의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세대를 넘어 전승되는 문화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는 그 문화의 핵심이었습니다. 2018년 태국 치앙마이. 19살 아이샤는 대학교 1학년이었습니다. 경영학을 전공했습니다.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이샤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친구가 BLACKPINK 뮤직비디오를 보여줬습니다. 뚜두뚜두였습니다. 아이샤는 한 번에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리사 같은 태국 출신이었습니다. 와, 태국 사람이 K-팝 스타가 됐어? 아이샤는 자랑스러웠습니다. 리사는 아이샤에게 꿈을 주었습니다. 아이샤는 BLACKPINK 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세웠습니다. 리사에게 한국어로 편지를 쓰는 것. 그러려면 한국어를 배워야 했습니다. 2018년 여름부터 아이샤는 한국어를 독학했습니다. 하루 3시간씩 온라인 무료 강의를 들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봤습니다. 한국 예능을 봤습니다. 한국어 단어를 노트에 적었습니다. 매일 50개씩 외웠습니다. 2019년 아이샤는 온라인 한국어 수업을 결제했습니다. 한 달에 $50 아르바이트로 번 돈이었습니다. 일주일에 2번 한국인 선생님과 화상으로 수업했습니다. 발음을 고치고 문법을 배웠습니다.
2020년 아이샤는 토픽 4급에 합격했습니다. 2년 만에 이룬 성과였습니다. 아이샤는 기뻤습니다. 이제 리사에게 편지를 쓸 수 있었습니다. 한국어로. 아이샤는 정성스럽게 편지를 썼습니다. 리사 언니, 저는 태국 치앙마이에서 온 아이샤입니다. 언니 덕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 언니는 저의 자랑입니다. 편지를 팬사인회에 제출했습니다. 읽혔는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아이샤는 만족했습니다. 2021년 아이샤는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취업을 준비했습니다. 이력서를 넣고 면접을 봤습니다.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일이 시작되면서 아이샤는 바빠졌습니다. K-팝을 들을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고 저녁 늦게 퇴근했습니다. 주말에는 쉬고 싶었습니다. 콘서트는 고사하고 뮤직비디오 볼 시간도 없었습니다. 2022년 아이샤는 깨달았습니다. 나 이제 덕질 안 하네. BLACKPINK가 컴백해도 안 봤습니다. 친구가 새 앨범 나왔어라고 해도 응, 그래 하고 넘겼습니다. 아이샤는 더 이상 활발한 팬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이샤는 여전히 한국 드라마를 봤습니다. 퇴근 후 집에서 넷플릭스를 켰습니다. 한국 드라마였습니다. 한국 예능도 봤습니다. 나 혼자 산다, 놀면 뭐하니를 재밌게 봤습니다. 한국 음식 레시피를 찾아봤습니다. 김치찌개, 불고기 만드는 법. 한국어로 일기를 썼습니다. 가끔 한국인 친구와 SNS로 대화했습니다. 온라인에서 만난 친구였습니다. 2023년 어느 날 아이샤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K-팝 팬은 아닌데 한국어는 왜 계속 쓰고 있지? 이상했습니다. 4년 전 한국어를 시작한 이유는 BLACKPINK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BLACKPINK를 안 듣는데도 한국어는 씁니다. 한국어가 아이샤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2023년 6월 아이샤는 동네 커뮤니티 센터 앞을 지나가다가 포스터를 봤습니다. 자원봉사자 모집. 한국어 강사. 아이샤는 멈춰섰습니다. 나 할 수 있을까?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센터에 들어가서 물어봤습니다. 제가 토픽 4급인데 괜찮을까요? 담당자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물론이죠. 여기는 초급반이에요. 충분해요. 2023년 7월 아이샤의 첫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학생은 10명이었습니다. 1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했습니다. 모두 K-팝 팬들이었습니다. 아이샤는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샤입니다. 저도 예전에 BLACKPINK 팬이었어요. 학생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헐, 대박. 선생님도 블링크였어요? 아이샤는 수업을 특별하게 진행했습니다. BLACKPINK 가사로 문법을 가르쳤습니다.
How You Like That에서 나와 저의 차이를 설명했습니다. 한국 드라마 대사로 회화를 연습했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장면을 함께 보고 대사를 따라했습니다. 한국 예능으로 듣기를 훈련했습니다. 런닝맨 클립을 보며 웃고 멤버들의 말을 받아 적었습니다. 학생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선생님 수업이 제일 재밌어요. 다른 학원은 지루한데 여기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저 이제 한국 드라마 자막 안 보고도 조금 알아들어요. 3개월 후 아이샤의 반은 20명으로 늘었습니다. 대기자가 30명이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는 아이샤에게 추가 반을 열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이샤는 스타 강사가 되었습니다. 아이샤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걸 좋아하는구나. 가르치는 게 재밌어. 회사 일은 그저 돈을 버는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은 즐거웠습니다. 학생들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보람 있었습니다. 2024년 초 아이샤는 결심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한국어 교사가 되겠다고. 부모님은 걱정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왜 그만둬? 하지만 아이샤는 확신했습니다. 이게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에요. 아이샤는 한국어 교육 석사과정에 지원했습니다. 합격했습니다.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토픽 6급을 준비했습니다. 온라인 한국어 강의 채널을 열었습니다. 아이샤의 쉬운 한국어. 초급자를 위한 강의였습니다. BLACKPINK 노래로 배우는 한국어, 한국 드라마로 배우는 회화. 2024년 말 아이샤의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5만을 돌파했습니다. 온라인 수강생은 2,000명이 넘었습니다. 태국 전역에서 수강했습니다. 수강료로 아이샤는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회사 다닐 때보다 수입이 적었지만 아이샤는 행복했습니다. 아이샤는 5년 만에 뮤직비디오를 시청했습니다. 노래를 들으며 아이샤는 눈물이 났습니다. 아, 이래서 내가 한국어를 시작했구나. 모든 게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리사 때문에 한국어를 배웠고 한국어 덕분에 지금 여기 있습니다. 아이샤는 리사에게 감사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고마워, 리사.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바뀌었어. 2025년 한 인터뷰에서 아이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K-팝 팬이 아니에요. 콘서트도 안 가고 앨범도 안 사요. 하지만 한국어는 제 인생의 일부가 됐어요. K-팝은 제게 한국어를 선물했고 한국어는 제게 직업을 선물했어요. 아이샤는 계속 말했습니다.
재미있는 건 제 학생들은 모두 K-팝 팬이에요. 그들은 지금 저와 똑같은 여정을 시작하고 있어요. 5년 후, 10년 후 그들 중 몇 명은 K-팝 팬을 그만둘 거예요. 하지만 한국어는 계속 쓸 거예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이게 바로 K-팝 언어 혁명이 멈출 수 없는 이유예요. 팬덤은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언어는 남아요. 한번 배운 언어는 사라지지 않아요. 왜 K-팝의 언어 혁명은 멈출 수 없을까요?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양성입니다. K-팝은 BTS 하나가 아닙니다. 2024년 한 해 동안만 89개의 신인 그룹이 데뷔했습니다. 현재 활동 중인 K-팝 그룹은 500개가 넘습니다. 하나의 그룹이 활동을 중단해도 다른 그룹들이 있습니다. 하나의 문이 닫혀도 수백 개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진입점이 무수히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BLACKPINK로, 어떤 사람은 Stray Kids로, 어떤 사람은 NewJeans로 한국어를 만납니다. 길은 다르지만 도착지는 같습니다. 한국어입니다. 두 번째는 누적성입니다. K-팝은 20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2세대 팬들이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3세대 팬들이 확산시켰습니다. 4세대 팬들이 심화시켰습니다. 각 세대가 쌓아온 것들이 축적되었습니다. 2005년 전 세계 한국어 학습자는 8만 명이었습니다. 2015년에는 80만 명이었습니다. 2025년 현재는 500만 명입니다. 20년간 62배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증가가 아닙니다. 기하급수적 성장입니다. 눈덩이가 굴러가듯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승성입니다. 한국어는 세대를 넘어 이어집니다. 파리의 소피처럼 K-팝 2세대 팬이었던 부모가 4세대 팬인 자녀와 함께 한국어를 씁니다. 전 세계적으로 K-팝 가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엄마와 딸이 함께 팬인 경우가 18%입니다. 언니와 동생이 함께 팬인 경우는 24%입니다. 친구 사이에서 전염되는 경우는 67%입니다. 한 사람이 배우면 주변 사람도 따라 배웁니다. 바이러스처럼 퍼집니다. 좋은 의미로. 네 번째는 독립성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한국어는 K-팝에서 독립했습니다. 태국의 아이샤처럼 K-팝 팬을 그만둬도 한국어는 계속 씁니다. 통계가 이를 증명합니다. K-팝을 더 이상 듣지 않지만 한국어는 사용하는 사람이 34%입니다. 왜일까요? 한국 드라마를 보기 때문입니다. 한국 예능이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화장품 정보를 찾기 때문입니다.
한국인 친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이샤처럼 직업으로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어는 이제 K-Pop을 넘어섰습니다. 한국 문화 전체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한국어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MIT의 사회학자는 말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팬덤 현상이 아니다. 이것은 사회운동이다. 일단 임계점을 넘으면 자체 동력으로 굴러간다. K-Pop은 그 임계점을 2020년경 넘었다. 하버드의 언어학자는 분석했습니다. 언어 혁명의 불가역성은 네트워크 효과로 설명된다. 한국어를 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한국어를 배울 이유가 더 많아진다. 이제 한국어는 K-Pop을 넘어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언어가 되었다. 케임브리지의 문화연구자는 비유했습니다. BTS가 방아쇠를 당겼지만 총알은 계속 날아간다. K-Pop 산업 전체가 탄창이 되었고 각 그룹이 새로운 총알이다. 이 혁명은 멈추지 않는다. 전 세계 곳곳에서 이 혁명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는 2020년 한국어 학원이 15곳이었습니다. 2025년 현재는 203곳입니다. 5년 만에 13배 증가했습니다. 수강생 평균 연령은 16세입니다. 수강 이유 1위는 여전히 K-팝입니다. 67%. 하지만 2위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한국 유학 18%. 목적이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멕시코 과달라하라에서는 공립학교 40곳이 한국어를 정규 과목으로 채택했습니다. 정부가 먼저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학생들이 요구했습니다. 학부모들이 동의했습니다. 정부는 따라갔습니다. 학부모 만족도는 92%입니다. 나이지리아 라고스에서는 한국어 교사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외국에서 교사를 데려올 수 없었습니다. 비용이 너무 들었습니다. 해결책은 현지 교사 양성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교사들 대부분이 전직 K-팝 팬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